사십 세의 위암으로 세상을 떠난 세계적 디자이너 크리스다 로드리게스가 남긴 마지막 글입니다. 성공의 정점에 있던 그가 죽음을 앞두고 깨달은 진실을 들어보세요. 첫 번째, 차고엔 슈퍼카가 있지만 지금은 휠체어에 앉아 있습니다. 두 번째, 명품 옷이 가득하지만 병원천으로 몸을 가립니다. 세 번째, 통장엔 돈이 넘쳐도 더 이상 그 돈을 쓸 수가 없습니다. 네 번째, 집은 성 같았지만 지금은 병원 침대 두 개뿐입니다. 다섯 번째, 오성급 호텔을 다녔지만 병원 복도를 전전합니다. 여섯 번째, 수많은 사인을 했지만 지금은 진료 기록이 제 서명입니다. 일곱 번째, 멋을 위해 미용실에 다녔지만 이젠 머리카락조차 없습니다. 여덟 번째, 제트기를 타고 날아다녔지만 지금은 두 사람이 부축해야 걸을 수 있습니다. 아홉 번째, 진수성찬을 즐겼지만 지금 식단은 알약과 소금물 몇 방울입니다. 열 번째, 돈, 명예, 성공. 죽음 앞에선 아무 의미도 없습니다. 그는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습니다. 죽음 외에는 참된 것이 없습니다. 지금 건강하고 먹을 것과 잘 곳이 있다면 당신은 이미 충분합니다. 우리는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았고 가지고 갈 수도 없습니다. 부처님도 이천오백 년 전에 똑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. 모든 것은 무상하다. 집착하지 마라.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하라. 심리학자들도 이를 뒷받침합니다. 하버드 대학교 팔십 년 연구 결과 행복의 가장 큰 요인은 돈이나 명예가 아니라 건강과 인간관계였습니다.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. 진정한 지혜는 자신이 얼마나 무지한지 아는 것이다. 그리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다. 이분이 깨달은 것은 새로운 진리가 아닙니다. 인류가 수천 년 동안 알고 있던 지혜였습니다. 다만 우리가 잊고 살았을 뿐이죠. 건강할 때는 모르지만 잃고 나서야 깨닫는 것들이 있습니다. 오늘 당신이 가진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기억하세요. 성공보다 건강이, 명예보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시간이 더 소중합니다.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하며 살아보세요.